2022년 사순절 묵상, 오늘은 그 17일차입니다. 오늘은 화평을 찾아 따르라, 화평을 찾아 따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시편 34편 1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가 화평을 얻는 방법을 네 가지 동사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버리라, 행하라, 찾으라, 따르라는 것입니다. 소극적으로는 악을 버리는 것이 화평을 얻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적극적인 세 가지 동사가 더 중요합니다. 바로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고 따르는 노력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이란 바로 토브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선, 하나님의 좋음이 바로 토브입니다. 즉, 화평이란 우리 인간의 화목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보기에 좋으신 하나님이 만족하시는 주의 영광이 바로 선입니다. 그 선을 행하는 것이 화평하는 비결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삶을 드려야 하는 것이죠. 거기에 못지않은 더 적극적인 두 가지의 동사, 바로 찾으라, 따르라, 이 두 가지는 더 적극적입니다. 빠카슈와 라다프라고 하는 이 동사는 우리에게 더 힘차게, 더 열심히 화평을 찾는 빠카슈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라다프란 전쟁터에서 적을 쫓아 달려가는 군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화평을 앉은 자리에서 얻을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적을 쫓아가듯이 열심히 산을 넘고 강을 건너 쫓아가서 적을 물리치듯이 그렇게 화평을 쫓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먹고 사는 문제가 물론 중요합니다. 내 앞에 중요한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는 것, 그리고 화평을 찾아 따라가는 것, 쫓아가는 것, 우리가 오늘 이루어야 할 화평의 중요한 덕목이 될 것입니다. 생각해 봅시다. 내가 오늘 악을 버리고 하나님 편에 서는 노력을 해야 할 분야는 과연 무엇입니까? 내가 숨겨진 죄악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하나님과의 화평이 지금 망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내가 해야 할 용서를, 아니면 내가 해야 할 화해를 미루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룰 화평의 분야가 무엇인지 분명히 생각해 보시고 실천을 시작해 보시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화평이란 그냥 좋은 게 좋은 거, 은혜로운 거, 어쩌다 보면 이루어지고 잘 가지게 되는 것이라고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서 우리의 마음이 그 화평을 열심히 따라가는 적극적인 변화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화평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